저도 지금 현재 그 범어사 승가대학에 강사로 있습니다. 강사로 있고, 그게 이제 1, 2, 3, 4학년이 있는데, 제가 이제 그 4학년을 지금 맡아서 지금 강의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원래 그 출가 본사는 여러분들 맞추면 태어난 곳인데, 저는 이제 그 하계, 하동, 그 벚꽃에 있는 쌍계사입니다. 제가 쌍계사에 22년 전에 제가 출가했어요. 그래서 쌍계사에서 인연이 돼가지고, 여기 범어사까지 오게 됐습니다. 저 본명은 능할능 상서울서, 그래서 능서입니다. 그래서, <laughs> 이 능서할 때 이 서가 무슨 의미냐, 이렇게 얘기하냐면은, 내가 만나고 있는 모든 인연들이, 서자가 상서로울 서자예요. 모든 분들이 다 상서로운 기운을 받으셔서 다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제가 적어도 알고 있는 불자분들은 거의 대다수가 다 대박났어요. 왜냐면은 제가 항상 좋은 말만 하거든요. 여러분들 주위에 여러분들 좋은 말 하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십니까? 늘 주위에 보면은 잔소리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없어요. 없으면은 천만다행인 거예요. 제발, 내가 저 사람의 인생 책임지지 않을 거고, 저 사람 대신 내가 죽을 거 아니라면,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지 말고, 저 아이가 뭐가 필요한 게 있는지, 저 사람이 뭐가 필요한 게 있는지, 그것을 잘 살펴서 챙겨줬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강요하면 안 돼요. 불교는요, 불교 삶 자체가 강요하는 게 아니에요. 인도 지방의 부처님이 거기다 포교를 할 때, 정법을 할 때, 그 지방에서 불교가 부처님 당시에 불교 프로테지가 10%도 안 돼요. 그 불교가 10%밖에 안 되는데 불구하고 부처님께서 그 많은 사람들한테 100%를 만들려고 했느냐? 절대 100% 안 했어요. 그 이거 뭔지 알아요? 인연이 있는 중생이 있고 인연이 안 되는 중생이 있는데, 인연이 안 되는 중생 억지로 붙잡고 있어 본들, 그 사람만 내가 잔소리 만드는 거예요. 제가 만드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근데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한테 착한 사람들아, 착한 사람들아 얘기했을 때 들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아유 맞아, 우리 스님께서 나한테 착하다 얘기했어. 나 착한 사람이야. 그래 갈 수 있잖아요. 근데 내 마음 자체가 세상 모든 게 마음사기 짜고 듣기 싫은데 착하다 착하다 그러면 뭐예요? 니나 잘하세요 그래요. 그게 기본적으로 사람이 갖고 있는 자기 마음자리가 그래요. 자기 중심적인 게 굉장히 강합니다. 누군가가 나를 건드리면은 그걸 그렇게 싫어해요. 나를 건드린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그게 아니거든요.
일깨워주고 뭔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와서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듣기에 따라서 그게 다 싫어 보이는 거야. 왜? 내가 알아서 다 할 건데. 근데 알아서 다 할 건데, 근데 알아서 다 할 거라고 말하는 그 당사자가 뭐냐? 부모님한테 용돈 받고 있어. 지 스스로 돈 벌면서 생활하면서 내가 알아서 할게. 이러면 덜한데 그건 아니야 또. 이율배반적인 마음이 있는 거예요. 불교는요, 일심이에요. 안과 밖이 늘 같아야 돼. 여러분들 왜 합장합니까? 합장하는 이유가 두 손만 합장하는 게 딴 게 아니에요. 내 몸 밖과 내 안에 있는 마음자리가 흐트러져 있는 것을 정결하게 모으는 거예요. 여러분들 화가 났어. 화가 날 때 어떻게 하면 돼요? 두 손을 팍 모으면서 관세음보살 그러면요, 마음이 정화가 돼요. 근데 두 손 모아서 관세음보살 그러는데 욕을 해봐요. 식빵 이렇게 누가 좋아하겠어? 이왕이면은 이것도 있어. 어느 식당에 갔더니 젊은 남자가 식당에 가서 밥을 먹는데 할머니가 밥 쳐봐라, 맛있나, 잘 친구라, 이 돼지야 이러고 있으니까 이 남자가 봤을 때 뭐지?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지? 근데 옆에 있는 아저씨가 툭 치면서 뭐냐면은 이 집은 욕쟁이 할머니 식당이야. 그랬더니 뭐냐면 아, 그렇구나. 그러면 그 욕을 얻으면 어때요? 이 집에 괜히 오고 싶은 거예요. 왜? 욕쟁이 할머니니까. 욕쟁이 할머니는 욕을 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근데 그 욕하는 것이 악의를 갖고 욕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중요한 건 그거예요. 부처님 눈에는 부처님같이 보이고 돼지 눈에는 돼지같이 보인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은 욕쟁이 할머니가 감정을 씌워서 욕을 했다면은 지가 스스로가 성질이 나쁜 사람이에요. 안 가면 되잖아, 그 집에. 마찬가지로 우리가 만나고 있는 모든 인연들, 내 부모님들, 내 형제, 자매들이 다 뭐예요? 다 부처예요. 다 부처라고 생각하면은 말하고 하는 행동들이 서로 굉장히 존중해야 돼요. 불교는 뭐예요? 인간 존엄이에요. 생명이 있거나 생명이 없거나 모든 것을 이렇게 존중하자는 그런 삶이 중요한 거예요. 저의 소개를 하려다가 이렇게 얘기를 가고 있는데 제가 외길로 가지고 이 얘기 뭐 때문에 하냐면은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 분명히 아셔야 돼요. 내가 만나고 있는 모든 인연들이 다 소중한 사람들이다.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이 때로는 나한테 불편하게 하고 때로는 나를 화나게 하자. 그 사람들이 모두 다 뭐예요? 나를 깨우쳐주는 선지식이구나. 선지식이라고 생각하면 감사하고 고맙지. 근데 저 잔소리꾼 또 저러네 이러면은 나는 발전이 없고 나는 변하지 않아. 저도 많이 변했습니다. 많이 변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옛날엔 이랬는데 지금은 조금 달라졌어요. 자, 한번 따라해봅시다. 있는 그대로 보자.
있는 그대로 보자.
세상은 다 그런 것이다.
세상은 다 그런 것이다.
이거 불교 용어로 하면 제행무상, 제법무아예요. 세상은 다 모든 건 다 있는 그대로 보고, 세상은 다 그런 거야. 다 그런 거면은 이런 잘난 놈도 있고 못난 놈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로 공장을 살고 있는 거고, 그리고 서로서로 거기에 대해서 내가 마음의 공부를 하고 마음 공부하면서 내가 성장하는 거야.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 있으면 계속 만나는 거고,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것이 계속 내 옆에 있으면 과감하게 정리할 수 있는 거예요. 억지로 안 되는 인연 붙잡고 있으면 너나 나나 다 괴로운 거야. 괴롭지 않으려면은 좋은 인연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첫날이기 때문에 너무 오래 하면은 또 여러분들 다음 시간 안 올 것 같아서 <laughs> 이 인원들이 다음 시간에 다 봤으면 좋겠는데 그러길 좀 바라고 소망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좋은 인연 만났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